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왜 여성들이 Vicks VapoRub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Vicks VapoRub은 성생활을 향상시키고 가려움증을 진정시키고 친밀한 지역을 청소하고 아래쪽에서 쾌적한 냄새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등장합니다. 일부는 심지어 효모 감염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모두 훌륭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단순히 사실이 아닙니다. 산부인과 전문의는 질 세척을 위한 유일한 방법은 온화한 물을 사용하고 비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림이나 향의 형태는 질에 있는 섬세한 피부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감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Vicks VapoRub과 vagi나의 빠른 구글과 연인이 당신의 숙녀 정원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하는 놀라운 수의 블로그와 포럼을 만났습니다. 예, 맞습니다. 혼잡을 완화하고 가장 친밀한 지역에서 겨울 개월 동안 숨을 쉬기 위해 코 아래에 가슴을 문지르는 행위. 가슴에 쑤시면서 다리 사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VapoRub의 성적인 매력을 주는 것입니다. 몇몇 공개 토론은 그것이 침실에 있는 것들을 양념을 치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당신의 음핵에 또는 당신의 남자의 남근에 그것을 문지르는 것은 것을 위로 가열하는 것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열을 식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분 소스 민트 샤워 젤을 사용한 후 음부가 불타오르게 된 여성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연고가 씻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극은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성생활에 반짝임을 더하고 싶다면 친밀한 윤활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윤활제는 따끔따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아래에서 사용을 위해 테스트되고 승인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고수하십시오. 그것은 훨씬 더 안전한 내기입니다. VapoRub을 사용하여 질을 정화하고 냄새를 유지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보다 놀라운 제안으로 넘어갑니다. 여성들이 질을 정기적으로 닦아야 한다는 일반적인 오해가 있었고 이를 수행하는 방법에 관한 모든 종류의 이상한 제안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여성들이 요니를 정화하기 위해 껍질을 벗긴 오일을 사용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음부가 스스로 청소하는 것입니다. 비누를 사용하지 않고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특별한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궁경부에서 생산되는 점액의 형태인 분비물을 생산하며 자궁이 열립니다. 그 생산은 여성 생활의 완전히 정상적인 부분이며 질 자체가 청결하고 건강하게 유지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냄새가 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의사를 만나야 한다는 표시입니다. 일반적으로 버자이너즈는 불쾌한 냄새를 내지 않으므로 감기에 걸리면 VapoRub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의 가슴처럼 냄새를 맡음으로 무시하기 힘든 원치 않는 불타는 감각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베제이제이에서 불쾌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세균성 질염이나 성병과 같은 감염이 있다는 징후가 될 수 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이자 로열 컬리지 오브 생추어리의 산부인과 의사인 버네서 머케이 박사는 이전에 선 온라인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온화한 비누 또는 온화한 샤워크림과 물로 몸의 바깥쪽, 앞면, 뒷면을 모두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질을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청소합니다. 냄새에 대해 걱정된다면 의사에게 연락해야 합니다. 감염의 주제에 관해서 일부 블로그에서는 베포럽을 사용하여 아구창으로 알려진 효모 감염을 해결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아니, 할 수 없다. 아구창은 종종 질 속에 있는 박테리아의 자연적인 균형의 결과로 질 속에 있는 효모의 축적에 의해 유발됩니다. 자연적인 박테리아에 화를 낼 수 있는 원인은 질을 위해 디자인되지 않은 제품을 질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포럽은 효모 감염을 치료하지 않습니다. 대신 베포럽의 효모 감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구창을 피하는 방법에 대한 엔에이치에스의 조언에는 하루에 한 번 이상 질을 깨끗이 하고 물을 사용하여 향수 비누, 샤워, 젤, 질 탈취제, 물티슈 및 물티슈 같은 자극제를 피하십시오. 바네사 변에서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질, 질에는 좋은 박테리아가 들어있는데 박테리아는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광범위한 청소를 통해 자연식물을 교란하면 세균성 질염이나 질염, 염증과 같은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향기가 나는 비누, 젤 및 멸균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질 속의 피에이치와 박테리아의 건강한 균형에 영향을 주어 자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Vicks VapoRub을 질에 사용하면 불편할 뿐만 아니라 손상을 입히고 질의 자연식물을 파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제품을 질을 없애거나 청소하는 데 사용해야 할 신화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천천히 닦은 비누로 매일 질 속에 가볍게 닦아내십시오. 위아의 기간 동안 하루에 한 번 이상 씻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산하며 자궁이 열립니다. 그 생산은 여성 생활의 완전히 정상적인 부분이며 질 자체가 청결하고 건강하게 유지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냄새가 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의사를 만나야 한다는 표시입니다. 일반적으로 버자이너즈는 불쾌한 냄새를 내지 않으므로 감기에 걸리면 VapoRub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의 가슴처럼 냄새를 맡음으로 무시하기 힘든 원치 않는 불타는 감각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베제이제이에서 불쾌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세균성 질염이나 성병과 같은 감염이 있다는 징후가 될 수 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이자 로열 컬리지 오브 생추어리의 산부인과 의사인 버네서 머케이 박사는 이전에 선 온라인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온화한 비누 또는 온화한 샤워크림과 물로 몸의 바깥쪽, 앞면, 뒷면을 모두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질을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청소합니다. 냄새에 대해 걱정이 된다면 의사에게 연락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혼잡을 완화하고 가장 친밀한 지역에서 겨울 개월 동안 숨을 쉬기 위해 코 아래에 가슴을 문지르는 행위. 가슴에 쑤시면서 다리 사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베포럽의 성적인 매력을 주는 것입니다. 몇몇 공개 토론은 그것이 침실에 있는 것들을 양념을 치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당신의 음핵에 또는 당신의 남자의 남근에 그것을 문지르는 것은 것을 위로 가열하는 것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열을 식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분 소스 민트 샤워 젤을 사용한 후 음부가 불타오르게 된 여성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연고가 씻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극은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성생활에 반짝임을 더하고 싶다면 감염의 주제에 관해서 일부 블로그에서는 베포럽을 사용하여 아구창으로 알려진 효모 감염을 해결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아니, 할 수 없다. 아구창은 종종 질 속에 있는 박테리아의 자연적인 균형의 결과로 질 속에 있는 효모의 축적에 의해 유발됩니다. 자연적인 박테리아의 화를 낼 수 있는 원인은 질을 위해 디자인되지 않은 제품을 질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포럽은 효모 감염을 치료하지 않습니다. 대신 베포럽이 효모 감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구창을 피하는 방법에 대한 엔에이치에스의 조언에는 하루에 한 번 이상 질을 깨끗이 하고 물을 사용하여 향수, 비누, 샤워, 젤, 질탈취제, 물티슈 및 물티슈 같은 자극제를 피하십시오. 바네사 변에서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질, 질에는 좋은 박테리아가 들어있는데 박테리아는 간, 진밀한 윤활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윤활제는 따끔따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아래에서 사용을 위해 테스트되고 승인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고수하십시오. 그것은 훨씬 더 안전한 내기입니다. VapoRub을 사용하여 질을 정화하고 냄새를 유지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보다 놀라운 제안으로 넘어갑니다. 여성들이 질을 정기적으로 닦아야 한다는 일반적인 오해가 있었고 이를 수행하는 방법에 관한 모든 종류의 이상한 제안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여성들이 요니를 정화하기 위해 껍질을 벗긴 오일을 사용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음부가 스스로 청소하는 것입니다. 비누를 사용하지 않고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특별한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궁경부에서 생산되는 점액의 형태인 분비물을 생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왜 여성들이 Vicks VapoRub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Vicks VapoRub은 성생활을 향상시키고 가려움증을 진정시키고 진밀한 지역을 청소하고 아래쪽에서 쾌적한 냄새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등장합니다. 일부는 심지어 효모 감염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모두 훌륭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단순히 사실이 아닙니다. 산부인과 전문의는 질 세척을 위한 유일한 방법은 온화한 물을 사용하고 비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림이나 향의 형태는 질에 있는 섬세한 피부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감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Vicks VapoRub과 vagi나의 빠른 구글과 연인이 당신의 숙녀 정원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하는 놀라운 수의 블로그와 포럼을 만났습니다. 예.